안녕하세요, 한평댄스입니다. 요즘에 저희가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에서 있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하체 위주로 진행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집에 이렇게 매트가 있으면 훨씬 좋으시고 아니더라도 상관없는데 양말을 신으면 좀 미끄러우실 수 있으니까 맨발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간단하게 한번 같이 해볼까요? 편하게 맨 처음에 서시고, 이때 서 있을 때 너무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편하게 서주시고, 처음에 다리를 그냥 툭 털어줄게요. 편하게 툭 털어주시고 반대쪽도 털어주시고, 그 다음에 킥을 할 건데 간단하게 처음에 앞에 털듯이 둘, 셋, 넷, 옆으로 둘, 둘, 셋, 다음 뒤로 셋, 둘, 셋, 넷. 이번엔 90도씩 90도, 90도, 후, 후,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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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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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한 다리 쪽으로 서시고 한쪽 다리 이쪽에 처음에는 여기 복숭아뼈 8번 터치, 그 다음 무릎 8번 터치, 4번, 4번, 2번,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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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파스 밸런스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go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1, 2, 3, 4, 2, 2, 3, 4, 1, 2, 2, 2, 1, 1, 1, 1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반대편 준비하시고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2, 3, 4, 2, 2, 3, 4, 1, 2, 2, 2, 1, 1, 1, 1. 오케이. 그럼 turn in으로 끝나셨으면 약간 turn out해서 준비하시고, 이때 약간 팔을 벌려주시면 훨씬 편하세요. 팔을 벌려주시고 똑같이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1, 2, 3, 4, 2, 2, 3, 4, 1, 2, 2, 2, 1, 1, 1, up. 오케이. 다시 마지막 반대쪽 go! 1, 2, 3, 4, 5, 6, 7, 2, 3, 4, 5, 6, 7, 1, 2, 3, 4, 2, 2, 3, 4, 1, 2, 2, 2, 1, 1, 1, up. 오케이, 잘했습니다. 오늘 약간 한쪽 다리로 하는 거 많이 하고, 그래도 조금 무용을 하거나 할 때 도움되는 거 위주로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쪽 다리로 turn in으로 서시고, 편하신 다리 먼저 떼시고, 뗀 상태로 그냥 내가 손끝으로 바닥을 터치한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 훅 터치. 4개만 할게요. 1, 2, 셋, 라스트, 넷. 오케이, 잘했습니다. 이번에 똑같이 4개를 하는데 똑같이 터치한 다음에 앞뒤로 손끝과 발끝을 쭉 늘려주시면 돼요. 보시면 터치, 앞뒤로 쭉 테이블, 다시 터치, 후 테이블, 3, 후 테이블, 마지막 4, 후 테이블. 오케이, 잘했습니다. 이번엔 그 상태에서 한 번만 사이드로 오픈을 해볼게요. 보시면 처음에 터치, 앞뒤로 후, 그대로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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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매달렸다는 느낌으로 오픈, 다시 앞뒤로 후, 그다음 바닥 터치, 후 올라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마지막 그럼 반대쪽 해볼게요. 처음에 터치 4번, 하나, 후, 둘, 휴, 3, 4. 오케이, 이번에 앞뒤로 늘리는 거. 1, 후, 터치, 둘, 3, 후, 4, 후. 이번에 그대로 오픈, 터치, 앞뒤로, 사이드, 오픈, 다시, 앞으로, 터치, 이어서는 것까지. 오케이, 잘했어요. 이게 아주 기본적인 근력을 키워주는데 이때 유의하시면 좋은 게 섰을 때 이게 새끼 발가락 쪽으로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발 보시면 엄지 발가락 뒤, 새끼 발가락 뒤, 뒤꿈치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이쪽 새끼 발가락 쪽보다는 엄지 발가락 뒤쪽으로 내가 이렇게 안쪽 근육을 써서 쪼아서 쓴다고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그거를 토대로 이제 한쪽 다리씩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체크해 보는 건데, 만약 왼쪽 다리 고정했다. 그럼 먼저 오른 다리 떼시고 내가 발 안 떨어뜨리는 한에서 그냥 할 수 있는 걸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 앞 공간을 이용해서 후, 최대한 내려가실 만큼 쭉 내려가셨다가 훅 올라오시기도 하고 리서치 한다는 느낌으로 쭉 공간을 탐색해보세요. 오케이. 그다음 옆 공간, 옆에 공간을 최대한 발 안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서치해보시고, 마지막으로 뒤쪽 후, 후, 계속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바로 발 바꿔서 왼다리로 앞쪽 쭉 약간 즉흥할 때도 이런 걸 많이 하거든요. 후, 한번 체크해 보시고 밸런스 찾아보시고, 그다음에 옆에 내가 어디까지? 어디까지? 누워보기도 하고 체크 체크. 마지막에 뒤로 후, 어디까지 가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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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이렇게. 오히려 하는 다리 더 중요한데 유지하는 다리를 엄청 잘 유지해 주시면 돼요. 후. 오케이, 돌아오시고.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그대로 편하게 서시고 이번에는 양손을 위로 쭉 뻗어서 만세처럼 이때 꼭 내 정수리랑 양쪽 손끝이 평행이 되게, 그리고 귀 뒤, 귀 앞쪽으로 오지 말고 귀 옆에 있게 그대로 유지한 채로 스쿼트로 내려가 볼게요. 쭉 그대로 자, 유지한 채 숨 다시 올라오고, 이렇게 등에 텐션 느끼면서 꾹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오케이, 두 개만 더 할게요. 쭉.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 넷. 오케이, 좋았습니다. 내려가시고 편하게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고 발 그냥 세워주시고, 그다음에 뒤로 몸을 젖히면서 할 건데 허벅지 운동을 이때 약간 손을 갈고리처럼 만들어서 허벅지를 짚어주시면 훨씬 더 힘받기 좋고요. 세운 채로 그냥 내가 뒤로 갈 수 있는 만큼만 후 모시고 후 모시고 셋, 휴, 넷. 오케이, 이걸 8개 채울게요. 다섯, 후, 좀 더 편해지면 세우고 더 깊게 여섯, 후, 일곱, 마지막 여덟, 후. 오케이, 좋았어요. 그대로 앉아서 쭉 하시고 완전 무릎 꿇고 앉아주시고, 그다음에 컵 핸드라고 하는데 여기에 복부라고 생각하시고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컵 핸들을 쭉 만들어주시고 여기 골반 앞에 장육 앞에 딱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를 트레이닝 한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힘을 몸을 들어서 옆쪽으로 살짝 내려놨다가 최대한 복근 힘으로 들어올리시고 옆으로도 살짝 다시 부드럽게 들어올리시고 한 번 더 무릎 올리시고 라스트 후. 오케이, 살짝 들어서 들어올리시고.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앉으시고 마지막으로 운동을 하나 할 건데 이게 약간 메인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편하게 앉으시고 근데 이때도 이렇게 벌어져 있지 않게 약간 쪼아서 앉아주시고, 내 손 위치가 무릎쯤이면 적당한데 무릎보다 뒤쪽으로 올수록 편해지고 무릎보다 앞으로 갈수록 힘들어진다는 생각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무릎 쪽에 놔두시고 이때도 갈고리처럼 딱 손끝으로 짚어주시고 발끝으로 든다는 느낌. 후, 하나, 둘, 셋.
네, 8개 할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잘했어요. 지금 이제 벌려서 이때 똑같아요. 무릎이 적당하고 무릎보다 앞쪽으로 가면 훨씬 힘들고 무릎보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훨씬 편해. 뒤로 넘어가니까. 그래서 무릎 좀 위치하고 똑같이 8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잘했습니다. 다리 두 털면서 가지고 오시고, 그리고 간단하게 다리 모으고 잡아주시고 그냥 후 굴려주세요. 편하게 굴려주시고 그대로 다리 놔두고 최대한 다리가 엉덩이 쪽에 있게 누워서 브릿지 자세요. 후 바닥 짚고 골반부터 밀어서 후 천천히. 이때 맨 끝에 목 뒤에 경추 올라가게. 반대로 내려갈 때는 목 뒤에서 하나부터 닿아서 맨 끝에 골반이 내려가게. 다시 둘, 다시 천천히, 다시 셋, 쭉 들어오시고 이번엔 한쪽 다리만, 오른 다리 먼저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이때 발끝으로 누굴 터치하는 느낌으로 쭉. 오케이, 체인지. 반대 다리도 쭉 발끝으로 뭔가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한 번씩만 더 쭉. 오케이, 라스트 쭉 하시고 천천히 내려오시고 편하게 누우시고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운동들이나 트레이닝법 있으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